밤에 Kabukicho. 우와 우와. 오. 외식그날에 오이 모이 큐. 이 사람 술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어떡하죠? 탓입니다. 여기 보세요. 숙취맨. 왜 저래? 아 사람 진짜 개 많아가지고 완전 개 오래 기다리고 거기에 차별당하고 아주 열받아 죽겠어.
그 와중에 명란을 부탁했지만 연어가 돌아왔습니다.
참치가 온, 아 연어가 들어온 꺼내세요. 왜 입력값이 명란인데 연어가 나왔죠?
아니 그 한국인이 이게 명란이라고 해가지고 가져갔거든요.
그럼 그 사람도 연어를 먹고 있겠구만.
소금 소금부터 먹어보고.
또 소금을 샀어? 정말 특이한 특이하다. 그냥 소금만 들어있는 거예요?
몰라 나도 안 먹어봐.
네.
먹어보세요.
맨밥이야? 소금간 안 돼 있어? 간이 안 돼 있어?
미묘 미묘하게
야 누가 봐도 그거 그냥 맨밥에 소금 뿌린 건데 그거를 사 먹는 사람이 있다?
사람들이 맛있다 그랬어.
아니 소금 맛이 나긴 나?
미묘하게 그 가운데에서만 소금 맛이 나요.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음미하다 보면 소금 맛이 아주 미묘하게.
연어가 낫다?
망했대요. 오자마자 자지 푸딩 먹기. 어찌저찌 넥스를 탔는데요.
벌써 초초의 집.
초초요. 아 너무 힘들어. 시작이 너무 빡세. 하지만 이게 끝. 이제 시작이다. 가보겠습니다. 제가 잘못 앉았습니다. 1번 차인데 8번에 왜 앉았을까? 아하. 찬이가 찍으라고 해서 찍고 있어. 도쿄에 오긴 왔나 봅니다.
생각지 못 생각이랑 좀 다른데.
그러게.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이부터.
그거 그냥 안 하고 그냥 하면 되겠다.
그치. 어, 운세가 널 거부한다, 찬이가.
오늘 안에 뽑으시나요?
어, 뭐야, 왜 이래. 됐다.
몇이야?
일단 다섯, 다섯 개 다 뽑아봐, 한 번에. 한 번에 하자.
배가 너무 고팠어. 몬자야끼 먹으러 왔습니다. 4시인데도 웨이팅 있다.
어.
와, 나왔다. 짠. 아, 맛있다. 개웃겨. 오, 됐네.
맞아?
이렇게, 먹- 이렇게 먹는 거라고?
이거로 퍼갖고, 요, 요, 요거로. 근데 좀, 좀 눌러서 먹어도 되고, 지금, 지금 먹어도 된다는데?
눌러야지 먹는 거 아니야?
저분이? 먹어봐.
어때?
어때?
지금 먹어도 될 맛이야? 사기당한 거 같아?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오빠 먹어봐.
지금은 아닌 거 같아?
응.
그 말한 느낌이 아닌데?
어?
말했던 느낌이 아닌데? 아, 그냥 전이 안 익은 것 같아.
이게 뭐지? 어. 좀 이따가 먹어야 될 것 같은. 어, 이제, 이제 좀, 이제 좀 맛있는 음식이 됐다.
아, 이제 됐다.
맛있다, 맛있다.
이제 됐다.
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네,
갈 거예요.
가야 하나요?
네.
성금 안 냈어 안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잘 어울리세요, 핑크색.
아, 진짜. 아니, 그러다가, 이제 그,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메이드와 함께 보내는 생일 어떠신가요? 아, 생일 축하해.
생일 아니, 아니.
다음 주 생일이잖아.
뭐, 잘해줘요.
아, はい。
아, 진짜?
萌え萌え乾杯。
もえもえキュンやりますオッケー。
はい。はい。今はい。
美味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Together.
はい。
オッケー。
はい。せーの。おいしくなれ。おいもえキュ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 왜 안 해? 왜, 왜 나만 찍어? 조장이도 찍어.
아, 개웃기다고.
진짜 너무 놀랐다.
와!
네.
아, 이제 짠은 좀 적응이 된다.
이것만 아니면 그나마 적응돼요.
고향에 온 기분이에요?
고향이요?
고향.
고향입니까?
아키하바라. 애니메이트 가볼게요. 야호. 고조사토로 5,500엔인데?
5,500엔이다.
미쳤다.
오, 저 내 입보다 14,800엔이야.
그런가?
돌핏 여기 있는 애들 중에?
개 비싸다 진짜. 헉! 에렌!
총. 조로 사줘.
오.
생일 선물로.
트라팔가로.
30만 원이네.
어, 리바이, 리바이. 그럼 리바이 사줘.
주술회전 없어? 어, 내 리바이 사주고 그럼 송이 조로 사줘.
수술해준 여기 있잖아. 필요 없음. 아, 파워도 있다. 귀여운데 진짜 졸라 비싸다, 다.
야, 얘는 퀄이 좋잖아.
헉, 이거 봐, 이거 봐. 완전 잘 만들었어.
그니까.
5,500원.
퀄리티가 좋잖아, 퀄리티가.
우와. 이야.
신기하다.
진짜.
한국은 약간 이런 게
이자카야 왔습니다. 맛있겠다. 짠. 어, 아까 뭐라 했더라?
오해모에
모에모에 간빠이.
모에모에 깜빠이.
오해모에 깜빡.
모에모에 깜빠이. <laughs> 와. 참치 봐. 미쳤어. 빨리 먹자. 빨리. 저 일단 이 참치가 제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미칠 것 같아. 찍어서
120ml로 먹겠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참치짱. 빨리 먹으세요. 빨리 당장.
그럼 그 참치를 베어 드신 거예요?
네?
아니, 아니.
전 아직 참치를 먹긴 영한 것 같아요.
아 고맙다. 먹지 마라. 내가 다 먹을 테.
야, 근데 어묵이 주먹밥에 깻잎 들어간 건 또 신기하다.
안에다 뭐 짜장면 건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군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천천히 먹어야겠다.
왕커.
아직도 그 오징어의 느끼함을 헤어나올 수 없어.
왕커. 와.
먹어보게.
저는 이거 한 입에 될 수도 있어요.
알았어, 안 먹게, 안 먹게. 안 먹게, 안 먹게. 안 먹게.
응.
와, 와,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본 성게알.
응.
이거 뭐랑 같이, 이거 같이 먹어요? 사시미랑?
난 한 입에 안 뚫어.
네.
사장님이 이거 원래 나눠서 먹는 거라서.
나만 정석을 지켰다.
그냥,
근데 한 입에 넣으니까 다 어우러지면서 너무 맛있어.
음. 아니요, 그, 미니 카이센동 느낌이네.
그치? 내가 말했잖아.
음, 음.
저기요, 나약하신 분.
아직 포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너, 너 견뎌야 돼.
그냥 전, 전 로우손에서 빵도 먹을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처먹고도 빵도 먹고 다 먹어.
근데 여긴 진짜
우린 말만 배불러, 임마.
아, 아까부터 계속 배부르시다길래.
이야, 이제 스시까지 먹어.
와, 스시를 여기서 먹네.
이야, 근데 맛있겠다.
그니까.
운명을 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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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힘이다.
와, 사람 진짜 개 많다.
오늘 몇 요일이지? 수요일인데? 아우.
레알.
이것이 신주쿠다.
레알 신주쿠는 걸어가면서 컵라면 먹는 사람이 있어.
어. 아니, 아까 무슨 라면 먹으면서 가더라고, 아까도, 낮에도.
아, 진짜? 개웃기네. 저게 가능한가?
존나 아무 눈치도 안 봐. 개맛있어. 2차 왔습니다. 짠! 짠! 하나에 두 개인지 모르고 또 왕창 시켰습니다.
일곱 종류를 시켰더니 열네 꼬치가 되었어.
책임지세요, 김가득 씨. 당신 시켰잖아요.
すみません.
하나씩 하나씩 없애버립시다.
그럼 포장 좀 해갑시다. 당신과 결혼한 것이요.
후불제 프로포즈.
한번 열어보겠습니까?
뭐야 이게? 오이, 아 무리했습니다, 김가득 씨.
들고 있는 거죠. 사본 적이 없어서.
아, 목걸이입니까?
예, 자기가 반지는 했기 때문에
대박 이거 뭐냐고.
당신이 갖고 싶어하던 LMC 스래퍼 동전지갑 목걸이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고맙소. 결혼을 이제 결혼을 했다고 받아들이겠어. 오늘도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제 진짜 기절했고 어제 김가득이랑 대판 싸웠는데 프로포즈에서 풀림.
뭐라고? 아, 영상 보여주고.
후불제 프로포즈 이거 봤다고요.
도쿄 타워 보러 왔습니다. 그게 뭔가 느낌이 좋은데?
어, 저기도 라면집 같다 느낌이.
라멘만 보인단 말이야.
아니 스멜이 스멜이 냄새가 나잖아.
오호. 아, 딸꾹질. 씨. 우와, 우와. 오. 어, 찬이가. 여기 사진 잘 나오겠다.
아 저게 신사가 도쿄 타워를 끼고 있네.
와,
이야. 아니, 개 멋있는데? 뭐야.
그래. 이걸 원했다.
졸라 멋있네. 들어가기 전에 저기서 손 씻어야 되거든. 이게 뭐 몸을 정화하는 그런 걸걸? 이게 뭐 왼손부터 오른손 씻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라 그랬는데.
마시는 거야?
마시면 안 되지 않을까?
마시, 저기 마시지 말라고 돼 있어. 이거 막걸리 잔 아니? 저기요, 모두방정 거리지 마세요.
음식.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하... 아직 준비 중. 오픈런 중. 드디어 라멘을 먹는 라멘 보이. <laughs> 뭐야?
오프린도와 함께.
후후. 짠.
짠, 짠.
고등어 소바입니다. 냄새가 진짜 환상적이네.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맛있는데?
어, 되게 크리미한 느낌이다.
응. 약간 그, 그거야. 지리로 소바, 지리로, 그 뭐야, 고등어로 지리를 끓이, 끓였는데, 이제 거기에 추어탕이 좀 가미돼.
고등어 지리, 고등어 파이탄.
어, 어, 고등어 파이탄. 밥을, 밥을 이렇게 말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쿠린도의 최대 단점은 입냄새입니다.
여기 캐비넷이 있던데?
어서 오시오.
그거 아니야?
캐비넷 말고 여기 그 업, 업체 같은 거 있어.
아, 그래?
캐리어로 가둬버리기. <laughs> 화장실 갔다 오겠음.